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영리사회복지기관 문화여가 활성화 스타응원 릴레이 덧마루 일 막 이 장의 주인공입니다. 금마차 캐바레의 소울 넘치는 기타 연주자로 때로는 아버지 같고 친구 같은 모습으로 국군 장병들과 함께 어우러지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유쾌한 웃음과 따뜻한 연기를 전해주시는 송영재 배우님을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우 송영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배우님 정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저희 덧마루 일 막 이 장의 주인공으로 이제 지목되셨는데요.
예. 예.
어, 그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덧마루 이게 뭔지 몰랐어요. 제가 이제 연락을 받고 뭐 좀 알아보고 했는데 이런 일에 또 제가 또 참여하게 됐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예. <laughs>
<laughs> 혹시 우리 배우님께서는 평소에 뭐 비영리 사회복지기관들과의 인연이라든지 아니면 뭐 봉사활동에 대한 추억이 혹시 있으신가요?
솔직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장애분들 그리고 또 뭐 비영리 단체 뭐, 뭐 이런 이런 단체가 있다라는 거를 사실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어, 그래서 거기에 대한 정말 죄송하고 지금이라도 알게 됐으니까 또 알게 돼서 이렇게 또 조그만 거지만 이렇게 참여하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 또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인터뷰를 위해서 그 배우님께서 하시는 인스타, 네, 에스엔에스 몰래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아, <laughs>
평소에 어디 여행이나 먹거리 같은 거를 굉장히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오늘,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여행지나 먹거리 또는 공연이 있으시면 한번 추-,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작년하고 올해 초까지 제가 그 영화를 찍은 게 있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바로 개봉하는 명당이라는 영화인데, 그 명당이라는 영화를 찍을 때 제가 이제 그 전라북도 부안을 자주 갔었어요. 근데 부안에서 어 저희 숙소가 이제 전주에 있었는데, 전주에 가면은 그 중앙시장에 그 안에 유명한 순댓국집이 하나 있습니다.
음, 네, 알고요. <laughs> 네.
아, 정말로 혹시 전주를 가시게 되면은 그 중앙시장에 그 피순대 한번 꼭 드셔보기를 제가 한번 추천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오늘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같이 다니시는 친구분들, 가족분들, 지인분들, 그분들과 같이 다니는 여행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행을 다니면서 어, 그 지역의 문화, 또 그 지역의 어, 먹거리 그런 걸 찾아다니시면서 음, 그 시간만큼은 여러분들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추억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다음 덧마루 일 막 삼 장 배우는 연기를 너무 잘해요. 어, 맛깔스럽게 너무 잘하는 연극배우 공재민 씨를 제가 추천하겠습니다.